'Cause I came to this place
네, 이분이 또 다른 질문을 했는데 이 질문이 되게 길어요.
looking for a familiar face and I
예, 여러분이 이 질문을 이해 못하실 수도 있는데 여자아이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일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잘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읽어드리는 걸. 구체적으로 알아야 다른 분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세히 읽어볼게요. 특히 초등학교 유치원생만 되어도 여자들 아이 사이에서 되게 많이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탈무드 읽다가 선의에 대한 거짓말 이야기가 나오, 나오다 보니 아이가 이제 이 이야기를 들려주었대요. 음? 어떤 일이냐면 윤지라는 아이가 매일 어, 아이 자기 포함해서 세 명 더, 네 명이 학교를 같이 간대요. 등교를. 근데 그 네 명 중에 윤지 당사자와 또 다른 B라는 아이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대요. 그런데 이 아이가 만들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윤지가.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아서 부모님한테, 조부모님한테 좋아, 구독, 좋아요, 구독 꾹 이런 거 눌러달라고 막 요청을, 어, 그쵸. 막 하고, 얼마나 신나겠어요. 그쵸. 하고 싶은 거죠. 그러다가 함께 등교하는 나머지 친구들에게도 구독 신청을 하려고 전화를 딱 했는데, 다행히 주말이라서 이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았대요. 여기가 왜 다행인지 공감하시는 분, 뭐가 우려됐는지 느낌이 오시나요? 뭐였냐면, 그럼 어떻게 네 명이 친하게 등교를 했는데 왜 둘이만 유튜브를 구독 채널을 만들어? 나는 왜 안 끼워줬어? 라고 삐질 아이가 있을 거라는 거지. 이것만 들어봐도, 그쵸? 근데 역시 그 다음 이야기, 역시 문제가 다음날 일어났대요. 음. 자, 윤지랑 B랑 C랑 D가 있어요. 같이 등교하는 아이. 음. 자, 윤지 말고, 음, 이 질문에는 아이 말고 B는 누구냐면 윤지랑 가장 친했는데 일 년 전에 외국에 갔다 왔대요. 그러면서 최근에 유튜브 채널을 같이 만든 친구예요. C는 누구냐면 이 B가 일 년 동안 외국에 가 있는 동안 윤지랑 친하게 만나고 잘 지냈던 아이였어요. 근데 얘가 잘 삐져. 그런데 B가 다시 등장했으니 B가 싫겠죠. 난 윤지랑 계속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 그쵸? 음, 이 상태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잘 삐지는 건 이미 소문이 나 있대. 주변 사람들에게도 다. D는 누구냐면 공부하느라 너무 바쁜 아이야. <laughs> 공부하느라 바쁘고 성격도 조용하고 교류할 시간이 많이 없지만 윤지가 되게 좋아하는 아이래요. 이렇게 네 명이 등교를 하다가 이제 음, B가 한국에서 아, 외국에서 돌아오니 C가 질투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B랑 놀지 못하게 계속 방해를 하는 거죠. 그걸 B도 알아요. 그러니까 B는 C를 좋아하지 않아요. 맥락이 이해가 되죠? 지금 여러분들. 음. 근데 중요한 건 윤지는 다 같이 친하게 시-, 지내고 싶어.
B는 윤지한테 난 C가 불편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C는 어 B가 자꾸 불편하다고 윤지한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내 아이가 갑자기 이상해진 거야. 붕뚱 힘든 거야. 내 아이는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서로가 서로를 불편해하면서, 그쵸? 내 아이를 중간에 두고 오른쪽에서 당기고 왼쪽에서 당기는 꼴이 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음. 그래서 어, 윤지는 아침마다 다 같이 등교하는 이 길이 너무나 괴롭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결국은 어제 C가 유튜브 하는 걸 알게 되었고 나도 끼워달라고 떼를 써서 어쩔 수 없이 촬영을 하고 어쩌지 협상을 해가지고 또 다른 채널을 만들기로 했다라고 일 차적인 결론은 났는데 윤지는 자꾸 자기가 원하는 걸 안 해주면 삐지고 한동안 말도 안 거는 C가 너무 불편해서 웬만하면 공감을 하고 들어주려고 한대요. 근데 B 입장에서는 C가 미우니까 걔 말 들어주지 마. 넌 너무 착해서 탈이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상황에서 엄마인 나는 이제 질문이에요. 아, 윤지야, 네 마음이 불편한 게 문제인 것 같다. 친구한테 솔직하게 난 네가 그런 이야기하면 마음이 불편해. 난 그런 이야기 듣고 싶지 않아. 라고 말해. 라고 했대요. 그러면서 작가님이라면 또 다른 조언해 주실 게 있으실까요? 여자아이들 친구 문제에 끼기가 싫은데 여자아이들끼리 모이니까 또 이런 문제가 안 생길 수가 없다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너무 피곤하겠죠? 이런 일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제가 썼던 엄공아공 책에서도 저희 막내가 이 유사한 경우를 경험했다라고 어, 적어 두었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내 아이가 인기가 많아서 생긴 문제예요. <laughs> 기쁘잖아요? 그렇죠? 서로 내 아이랑 친구가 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결국 인기 많고 착하고 배려 잘하던 내 아이가 어, 서로가 어, 내 아이를 사이에 두고 여기서 땡기고 저기서 땡겨서 사실 이 아이들의 문제인데 피해는 내가 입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내 아이가 아무 잘못이 없냐고? 아니요. 아주 좁은 시선으로 바라보면 B랑 C의 문제지만 이건 내 아이가 끌고 온 문제예요. 우리가 앞에서 남편 이야기에 또 있었었는데 남편을 비난하고 남편을 탓하고 저도 과거에 남편 비난 정말 많이 했어요. 누구보다 열심히 치열하게 해봤어요. 근데 남편의 문제가 아니고 나의 문제예요. 이 관점으로 전환이 되어야만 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돼요. 자, 윤지의 문제는 뭐냐면요. 자꾸 자기가 원하는 걸 안 해주면 한동안 삐지고 말도 안 거는 C가 너무 불편해서 웬만하면 공감하고 들어주는 게 문제예요. 이게 왜 문제냐? 윤지가 불편해하는 지점이 바로 이 밑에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원하는 걸 안 들어주면 삐지고 한동안 말도 안 거는 얘가 이상한 아이잖아요. 그럼 난 쟤랑 안 놀면 되잖아요. 나 얘, 나 너, 너, 너 그렇게 행동하는 거 너무 싫어. 왜 넌 네 마음대로 다 하려고 해. 나 너 부탁한 거 세 번이나 들어줬잖아. 그럼 너도 내 부탁 한번 들어줘야지. 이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윤지는 이걸 못해요.
엄마도 이야기했잖아. 윤지야, 너 그냥 팍 말해. 근데 윤지는 이 말을 못해요. 그게 문제예요. 왜? 듣고 있나요? 윤지맘님? 음. 이 말을 윤지는 왜 못하게 되었냐는 거예요. 뭐가 두려워서 못하게 되었냐는 거예요. 바로 엄마가 윤지로 하여금 이런 감정을 키우게 만드셨거든요. 윤지에게 자꾸 너 그러면 친구가 싫어해. 너 그렇게 행동하면 사람들이 너랑 친구 안 해. 너 그런 행동 옳지 않아. 자꾸 배려하고 이해하고 타인의 눈치를 보게 키우셨다고요. 맞나요? 그쵸? 내, 내가 그래. 나는 왜 이렇게 키웠냐면 그냥 내 모습이에요. 내 모습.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는 과거에 있겠죠. 맞아요. 다른 사람 다 배려하고 내가 그래요. 그렇게 키웠잖아. 그래서 아이가 배려하느라고 내 이야기를 못해요. 어떻게 보면 가장 착하고 가장 배려있고 가장 멋지고 인기 많으면 내가 가장 행복해야 되는데 안 행복하다니까? 아까 앞에서 이야기했던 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엄마가 바뀌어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계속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나는 왜 다시 윤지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예요. 나는 왜 다 배려했나? 인정받고 싶었잖아요. 외롭지 않고 싶었잖아요. 사랑받고 싶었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미운 소리를 못했잖아요. 그들을 가슴 아프게 하면 그들이 나를 봐주지 않을까 봐 두려웠던 거잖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근데 그 두려움으로 행하는 행동은 결과값이 두려움으로 와요. 음, 나는 정말 배려했으니까 나를 봐주겠지가 아니라 마치 호구 같은 거예요. 어, 너는 맨날 그러는, 그런, 그, 그렇게, 그렇게 하네? 음, 당당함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자꾸 빼먹으려고 하는 사람만 붙어요. 나는 배려해주려고 용을 쓰고 있으니 배려받는 사람이 이 옆에 득실득실 달라붙는다는 뜻이에요. 이게 에너지예요. 에너지는 제로에 가, 수렴해야 되거든. 이해가 되나요? 내가 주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무식부터 뼛속부터 깊이 주려고 애를 쓰니 받으려고 애를 쓰는 사람들이 당연히 오는 거지. 나는 왜 이렇게 애를 쓰냐. 그 지점이 나의 상처라는 거예요. 왜 나는 내 말을 못하냐. 왜 못해요? 이건 두려움이에요. 실제로 그 행동을 한다고 해서 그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하지만 이 두려움을 오래오래 품고 있으면 그 두려움이 임계점을 지나서 현실이 돼요. 지금 님은 이게 현실이 되어버렸어요. 내가 참고 배려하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인정하고 친구하자고 옆에 붙어있지 않아. 나는 이 생각이 왜 왔냐고. 과거부터 왔거든요. 내 성장 환경에 의해서. 그래서 그 시절에 특정 떠오르실 수 있죠. 떠오르죠. 은지맘님. 그 상황에서 내가 억눌렸던 마음, 그때 하지 못했던 말을 지금 여기서 뱉어야 된다고요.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죠? 오케이. 그래서 제가 자꾸 엄마가 바뀌라고 하는 이야기가 같은 맥락이에요. 어, 내면 아이 무의식 오대 간다는 거 와닿네요. 이렇게 가네요. 네, 맞아요. 음. 음, 남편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남편이 게으를 수 있어. 제가 저희 남편 이야기를 하죠. 게으를 수, 게으른 거 맞아요. 근데 그걸 내가 끌고 왔다고요. 왜? 저는 열심히 사는 사람이거든요. 열심히. 나 좀 인정해줘! 하는 사람이거든요. 나 이렇게 했잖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이게 열심히 하는 사람 옆에는 에너지가 균, 제로에 수렴하려면 열심히 안 사는 사람이 붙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더 열심히 살지. 남편의 잘못이 아니라 내가 끌고 온 거예요. 그걸 인지하고 나서 제가 어떻게 할게요? 열심히 안 사는 거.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어, 책을 쓰고 강연을 하고 애들 이야기 좀 들어주고 케어하는 것도 힘든데 내가 집안일도 다 하고 있어 심지어. 설거지 정도는 남편이 해도 되지 않아? 설거지 좀 해줘. 안 해요. 미치고 환장하겠죠? 누가 들어도 우리 남편 잘못한 거 맞아요. 그러면 난 우리 남편을 계속 화를 내. 참았다가 화내, 참았다가 화내. 안 고쳐진다고 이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설거지를 정말 맡기고 싶으면 설거지를 내가 안 해야지. 그래야 남편이 설거지를 할게 하잖아요. 근데 남편이 설거지 하면 어떻게 해? 내가 마음에 안 들어. 더럽게 해놨으니까. 고춧가루 있고 밥풀이 묻어있는데 어우 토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걸 못, 눈 뜨고 못 보는 거야. 내 문제라고 이게. 알겠죠? 그 최근에 동상이몽 뭐 남편이 집안일 다 바깥에서 어, 돈도 벌어오지만 그쵸? 집안일도 아내 대신 다 해주잖아요. 그분이 여, 여자분이 이야기했어요. 가만 놔두면 설거지 내가 할 건데 그 남편이 그걸 못 참아. 그 타이밍을. 지저분한 꼬라지를 못 보고 있어. 자신의 문제인지를 몰라요. 대부분이. 그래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는 연습을 했어요. 수아님은 이게 더 고통스러워. 내려놓는 게. 알겠죠? 근데 그렇게 해야 옆에 사람이 하게 돼요. 내가 인정받고자 한다면 인정받고 싶어 하잖아요. 인정해줘. 옆에 누가 인정 안 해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야 인정받고 싶어를 계속 할 수 있잖아. 인정받고 싶어를 계속 하려고 인정 안 해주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Picked your name on the cup. With a stroke of luck, the card just messed up and gave your cup to me.